신기하고 재미있는 차량용필수템 숨겨진 보물공개. 야, 너 이거 봤어? 베이스어스 차량용 무선 전기 광택기 진짜 좋아. 완전 편리하게 쓰고 속도 조절도 가능해서 원하는 대로 광택 낼 수 있어. 무선이라서 이동하면서도 쓸 수 있고 왁싱 도구도 세트라서 차 관리하기에 딱이지. 특히 자동으로 작동하니까 힘들게 손으로 하던 거랑은 차원이 달라. 이제는 내 차가 매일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. 진짜 추천해. 이거 사면 너의 차가 찰떡같이 예뻐질 거야. 야, 이 접이식 자동차 roof rack 스텝 진짜 좋아. 고무 패드 덕분에 내 차 페인트 걱정 안 해도 되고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튼튼해. 무게도 100kg까지 버틸 수 있다니 진짜 믿음직스럽지. 그리고 접이식이라서 차에 넣어두기도 편해. 비상 상황에서는 안전망치로도 쓸 수 있다니까. 실버, 블랙, 오렌지, 화이트 색상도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골라 써보면 좋을 듯. 이거 있으면 차 관리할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아. 꼭 한번 써봐. 야, 이 블루투스 5.0 FM 송신기 진짜 좋아. 작고 귀여워서 차에 두기 딱이고 쓰기도 진짜 간편해. 조명도 화려해서 운전할 때 분위기 확 살려줘. 블루투스는 물론 유디스크까지 지원하니까 음악 듣는 재미가 쏠쏠해. 그리고 22.5W USB 초고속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스마트폰 충전할 때 시간도 절약돼. 전원 끄면 마지막에 듣던 곡이 기억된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차에서 음악과 함께 낭만적인 드라이브 즐기고 싶다면 강력 추천이야.